안녕하세요. 당신의 성공을 믿고 응원하는 최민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삼십 년 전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생활을 처음 시작했을 때 부동산에 대해 공부를 하려고 서점에 방문해서 부동산 공법책을 펼쳤는데 수험서로 나와 있는 부동산 공법의 내용이 너무 어려워서 잡았던 책을 덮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 당시 저는 부동산에 대해 상식과 배경 지식이 너무 없이 사회생활을 시작했었습니다. 그런데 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일반인들 중에 그 당시 저와 같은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영상을 찍었습니다. 제가 사회생활을 시작할 때 제일 궁금했었던 것은 모든 판단의 근거가 되는 데이터는 무엇을 보고 알 수 있는가 였습니다. 그 당시 저희 친절한 전임자였던 김연주 주사님의 지도가 세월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아 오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업무를 보다 보면 보통 부동산과 관련된 서류를 부동산 공부라는 말로 자주 쓰는데, 여기서 공부라는 것은 영어의 스터디가 아니라 관공서가 법령의 규정에 따라 작성, 비치하는 장부를 공부라고 말합니다. 과거에는 이런 장부로 관리되던 문서의 원본을 모두 완전하게 복사한 서면을 등본으로 발급했는데, 그 관리 원본을 공부라고 했던 것을 지금까지도 부동산과 관련된 각종 공공문서를 부동산 공부라고 포괄적으로 표현할 때가 많습니다. 건축과 부동산과 관련해 일반인은 등기부등본, 토지대장, 일반 건축물대장, 지적도, 토지이용계획 확인원과 같은 다섯 가지 공부만 알고 있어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섯 가지 부동산 공부의 대표적인 용도는, 먼저 등기부등본은 소유권 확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동산 등기부등본의 종류는 토지 등기부등본과 건물 등기부등본, 집합건물 등기부등본이 있는데, 부동산의 소유권과 저당권, 전세권, 가압류 등의 권리관계를 확인하기 위한 핵심 서류로 매매나 임대차 계약 시 권리 분석과 안전한 거래를 위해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토지대장은 토지의 기본 정보인 지목, 면적, 소유자 등의 정보를 제공하고 개발 계획이나 농지 전용 등 각종 행정 절차를 진행할 때 확인해야 하는 기초 자료입니다. 건축물 대장은 일반 건축물 대장과 집합 건축물 대장이 있는데 건축물의 구조, 연면적, 층수, 용도 등 건물에 대한 행정정보가 표시되어 있는 공부인데 미등기 건축물 여부와 무허가 건물 현황을 확인할 수 있고 건축물 현황 도면을 통해 건물의 기초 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적도는 토지의 경계, 형태, 위치를 지적도를 통해 확인할 수 있고 이것으로 인접 토지와의 경계 분쟁을 예방하고 토지의 실제 모양과 면적을 확인하여 개발 가능성을 판단할 때 사용됩니다. 마지막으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는 주거지역, 상업지역과 같은 해당 토지의 용도지역과 용도지구, 개발 제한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 이 공부를 통해 토지개발, 건축허가 가능 여부를 판단할 수도 있기에 부동산 투자 시 필수적으로 확인해야 할 서류입니다. 이 다섯 가지 공부는 부동산 거래 및 개발, 권리 분석의 필수적인 서류로 각 서류의 특성과 용도를 잘 이해하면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부동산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실물을 보다 보면 어떤 토지의 경우 토지대장과 토지등기부등본의 토지 면적이 서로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관공서를 통해 확실한 이유를 확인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땅을 살 때는 토지 등기부등본만 확인하고 땅을 샀는데 나중에 건축허가를 받으려고 토지대장을 확인하니 두 공부의 토지 면적이 다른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이럴 경우 그 소유자는 어느 공부에 기재되어 있는 토지의 면적이 자기 토지의 면적인지 판단하기 곤란한 경우가 생깁니다. 이런 경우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토지대장과 토지등기부등본상의 면적이 다른 경우는 토지대장의 면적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토지등기부등본은 토지대장에 있는 행정정보를 바탕으로 작성되었기에 토지대장의 면적이 맞습니다. 자주 있는 일은 아닌데 공공기관에서 지적 재조사 등을 통해 토지 면적이 변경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변경된 토지대장을 근거로 토지 등기부등본의 면적을 정정합니다. 그렇기에 일반적으로 이 두 공부의 면적이 다른 경우는 토지대장이 우선합니다. 그리고 옛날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등본이 전산화되기 전에는 건물의 일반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등본상의 소유권이 다른 경우가 많았습니다. 요즘은 전산화가 잘 되어 있어 그런 것을 발견하기가 어려운데 소유권은 특별한 경우가 아닌 경우 등기부등본상의 소유권 표시가 더 우선합니다. 요즘은 전산으로 행정정보가 잘 공유되어 행정기관과 등기소의 업무가 전산으로 잘 연동되어 있어 건물 준공과 동시에 소유권이 잘 관리되는데, 과거에 인터넷이 없던 시절에는 등기된 건물인데 일반 건축물 관리대장이 없는 경우도 많이 있었고, 건물의 소유권 변동사항이 등기소와 행정기관에서 잘 공유되지 않아 변경사항 정리가 지연 또는 누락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요즘은 그런 경우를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부동산과 관련된 업무를 보실 때는 앞에 말한 다섯 가지 공부를 모두 출력해서 비교해 이상한 것이 없는지 확인하시고, 서로 다른 정보가 있는 경우는 행정기관에서 꼭 확인을 받아야 합니다. 저는 직업 특성상 위조되거나 이상한 자료들을 많이 받다 보니 부동산 공부 같은 경우 제가 직접 출력한 공부만 믿습니다. 여러분도 부동산과 관련된 업무를 보실 때 앞의 공부들을 직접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최민웅의 생각이었습니다.